우리는 평생을 이렇게 배워왔습니다. 밥 먹고 3분 안에 양치질 하라고. 아침 저녁으로 잘 닦으면 치과 갈 일도 줄어든다고. 그런데 최근 이 상식이 흔들리고 있습니다. 오히려 이 습관이 치아를 망가뜨리는 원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하루 3번 식후 3분 안에 3분 동안 닦자. 이른바 333 법칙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아마 20년, 30년 넘게 실천하셨을 겁니다. 그런데 이 정성이 오히려 치아에 손상을 줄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? 식사를 하면 우리 입속은 잠시 산성 상태로 바뀝니다. 탄수화물, 과일, 커피, 주스 이런 걸 먹으면 산도가 더 올라가죠. 이 상태에서 양치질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치아를 보호하는 단단한 껍데기, 법랑질이 약해져 있는 상태인데 칫솔로 문지르면서 그걸 더 닳게 만드는 겁니다. 즉, 식사 후 곧바로 양치질을 하면 오히려 치아 마모, 민감성 증가, 충치 유발까지 될 수 있다는 거죠. 실제로 미국의 키이학 아카데미에서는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. 여러 사람에게 탄산음료를 마시게 한 뒤 한 그룹은 20분 이내에 양치질, 또 다른 그룹은 30분 1시간 뒤에 양치질을 하게 했습니다. 결과는 식후 곧바로 양치질한 사람들의 치아 표면이 더 많이 손상되었습니다. 단 10분, 20분 기다리는 것만으로도 치아를 보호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어렵지 않습니다. 식사 후 30분 1시간 뒤에 양치질 하세요. 그 전에 찝찝하다면 따뜻한 물이나 녹차로 입안을 헹구면 산성도 낮아집니다. 특히 오렌지 주스, 커피, 와인, 김치처럼 산성 강한 음식 드셨을 땐 더 주의하세요. 우리는 늘 치아는 오래 가야 한다고 말합니다. 그런데 그 치아를 오랫동안 지키기 위해 오늘부터는 조금 천천히 닦는 연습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과거엔 그게 정답이었을지 몰라도 지금은 치아를 지키는 더 똑똑한 방법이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세요. 내 가족의 치아도 여러분의 치아도 오래오래 튼튼하게 지켜드리고 싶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치아를 위한 응원입니다.